안녕하십니까. 10년 타기의 새로운 홈페이지 카윈스를 홍보하려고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는 소래포구 앞이고 인천 면허시험장이 있는 곳입니다. 지금 소래포구 앞바다인데 저 건너편 아파트는 월곶입니다. 요쪽 고가 뒤쪽으로가 인천 면허시험장입니다. 자, 그럼 면허시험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어떻게 오늘 기능시험 보러 왔어요? 아, 저 우리 그 카윈스에 대해서 홍보 좀 하려고 그러는데 인터뷰 좀 잠깐만 한번 해.
네네. 아, 지금 늦어가지고.
오늘 시험 보는 거 드셨어요?
네네.
그럼 이따 합격하면은 그 인터뷰 마무리 좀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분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잠깐만. <laughs> 그 뭐야, 합격했어요?
네, 합격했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그러면 면허증 이제 땄으니까 운전도 직접 해야 되겠네?
네네네. 아, 그렇죠.
아, 그러면 차는 어떻게 새 차 사요? 뭐 흑차 사요?
새 차는 좀 그렇고, 부담이 돼가지고, 중고차를 하나 구입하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아, 중고차? 그럼 동네 어떻게 다니는 카센터라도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아, 잘 됐네. 오늘 딱이네. 왜냐면 이 동네에 그 전국적으로 그 10년 타기의 그 새로운 홈페이지에 보면 카윈스라고 있거든요.
네네. 아,
거기를 검색하셔가지고 그 동네 그 아저씨 하나 둔다라고 생각하고 거기를 방문 한번 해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아, 오늘 아, 축하합니다.
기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디요?
카윈스요.
카윈스. 아, 예.
네, 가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야, 김구나! 이러봐, 이러봐, 이러봐. 예, 우리 그 알바생 오늘 영상 좀 같이 이렇게 찍었어요. 야, <laughs> 특히 그 뭐 없어, 촬영비 그런 거 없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냥 알바비 그거에서 까는 거야.
예, 알겠습니다.
예, 빠이빠이. 예, 카윈스 전국 협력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요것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